샴푸 광고 주십시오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하체 영상으로 이제 좀 찾아뵙습니다. 오늘 어제 수요일에 시행하였던 전체적인 하체 루틴 영상을 이제 올릴 예정이고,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스모 데드 220으로 6개씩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바로 스쿼트로 넘어가서 이제 180kg로 이제 5개를 할 생각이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2개로 이제 마무리를 하는 영상이고, 이제 바로 이제 170kg로 넘어가서 요것도 원래는 이제 8개에서 10개는 하는 무게였는데, 이게 참 마음이 아픕니다. 제가 봐도 좀 마음이 아파요. 지금 3개밖에 안 돼서 좀 굉장히 좀 착잡합니다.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무게를 좀 내려서 이제 140으로 이제 노멀하게 좀 안정적이게 자세 위주로 좀 가져가는 모습이고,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풀 스쿼트를 좀 선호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역도식 스쿼트를 좀 많이 선호합니다. 그래서 좀 깊게 앉아주면서 몸에 좀 협응을 이끌어 가면서 운동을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, 그래서 지금 보면은 허벅지에 온전히 다 무게가 때려 박히진 않지만 굉장히 좀 스무스하게 이 신장 반사라든지 몸의 협응을 통해서 좀 운동을 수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즘에 영상을 잘 안 올리는데, 제가 이제 발전이 없으면은 안 올려요. <laughs> 그래서 발전이 있으면 올리는데, 발전이 없는 것들은 좀 올릴 필요가 없다 생각해서 그래서 안 올리고 있습니다, 요즘. 그리고 이제 생전 처음 이제 이 V 스쿼트를 한번 해봤는데, 이 V 스쿼트 상당히 쫀득하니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동작 자체가 지금 이제 앞을 바라보고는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뒤집어 가지고 하고 있는데, 이렇게 하게 되면은 허리가 좀 자유롭기 때문에 동작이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고, 근데 고관절을 좀 더 잘 사용할 수 있어서 좀 뒤집어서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동작 자체가 프론트 스쿼트처럼 동작이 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허리 부담이 좀 덜하고, 그리고 이제 전면 이 허벅지 대퇴부 쪽에 좀 때려 꽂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앞으로 잘 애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목 디스크 걸릴 거 마냥 지금 <laughs> 목을 완전 뒤로 젖혀서 해버리고 있는데, 이렇게 하게 되니까 이제 지렛대의 원리를 보면은 이제 무게 중심이 좀 가까워졌기 때문에 무게가 더 좀 많이 꽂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가까이 몸을 좀 가져가서 하고 있는 모습이고, 근데 이거 상당히 좀 경추 쪽에 무리가 가니까 요거는 좀 해보시는 거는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센터에 레그 프레스는 없고 이제 이 비슷한 게 있는데 요것도 상당히 허리가 좀 안정적이고 그 이제 앉아서 하는, 그러니까 누워서 하는 레그 프레스보다 좀 더 허리가 편안한 느낌이 들고 동작이 좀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좀 애용할 것 같습니다. 운동 세팅하기도 편하고 해서 그래서 좀 많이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요즘에 영상들이 잘 안 올라가는 거는 또 이제 제가 이제 다이어트가 끝나서 좀 살이 좀 올라가가지고 이제 이 맨살 영상을 잘 안 올리고 있어요. 네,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점프 스쿼트 하고 있는 영상인데 점프 스쿼트 무게는 이제 60kg고요. 원래 이제 100kg로 하는데 이제 앞으로 나아가면서 점프를 하는 거라 좀 낮춰서 60kg 진행을 했고, 그리고 이제 저희 대표님이 나오시는데 <laughs> 대표님도 이거 하시는 게 신기하신지 <laughs> 영상을 찍으시더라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몸이 좋아지고 싶어서 운동을 한 게 아니라 정말 강해지고 싶어서 운동을 시작한 거라 저는 강한 몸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보디빌딩 측면에서는 정말 쓰잘데기 없는 운동일 수 있는데 몸의 기능적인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좀 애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체 운동 이제 레그 익스텐션까지 하고 그다음에 이제 모든 하체 운동을 마무리한 후 그다음에 이제 상체 밀기까지 진행을 했습니다. 여기 이제 영상에는 안 나오는데 이 벤치프레스, 그다음에 밀리터리 프레스, 그다음에 side lateral raise, 그다음에 이제 3두 운동, 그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이 V 스쿼트 머신으로 숄더 프레스를 한 영상인데 이것도 상당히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